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춘교수입니다. 전일 미국 증시는요, 상승으로 마감을 했죠. 바로 엔비디아 실적이 지수 상승을 주도한 것인데요. 특히 엔비디아는 어닝 서프라이즈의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무려 16% 상승이란 정말로 어마어마합니다. 이에 미국 3대 지수도 상승으로 출발한 뒤에 점차적으로 상승폭을 확대했는데요. 주로 AI 관련 종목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전반적인 지수 상승으로 나타났고요. 여기에 반도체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 역시도 현재 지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만 잘 마무리하시게 되면 또 주말이잖아요. 우리 구독자분들 너무 무리하지는 마시고요. 금요일날 좋은 결과 있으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테라사이언스 종목인데요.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으신 분들을 포함해서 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세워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2월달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테라사이언스가 한번 쭉 길게 내려오는 흐름 가운데 횡보장이었단 말이죠. 2월 초반에 한번 저점도 찍었는데 그 이후에도 캔들을 붙여가는 흐름 속에서 자, 2월 가운데 거래량 나와주는 가운데 오늘 갑작스럽게 이렇게 또 급등했단 말이죠. 어제 이어서요. 오늘 보니까 급등한 여러분 수치가 대단하죠. 자, 29.91%로 크게 급등세를 보여주는 가운데요. 1100원 선도 재돌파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테라사이언스 어떤 이슈가 터졌길래 이렇게 크게 오르고 있는 것인지, 이 흐름이 과연 이번 주말을 보내고 나서 다음 주에 이어질 수 있을지 많이들 질문 주셔서 영상 좀 빠르게 키게 되었는데요. 그럼 최근에 초전도체가 강세를 보이고 있고 특히 3월 4일 날 또 중요한 결과 발표가 있는 날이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테라사이언스의 바로 자회사가 또 있어요. 다보링크인데요. 다보링크가 바로 초전도체 사업을 추가했다. 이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자, 지주사인 이렇게 테라사이언스가 갑작스럽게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특히 이런 테라사이언스가 바로 지난달 18일 공시를 통해서 다보링크의 최대 주주가 됐다고 발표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자회사 다보링크가 결정적으로 이 사업 목적 속에 이 초전도체에 관련해서 이 사업을 추가하는 것 때문이라도 이렇게 주가는 크게 상승하고 있고, 지금 보신 것처럼 다보링크도 여러분 함께 동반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볼까요 한번 여러분? 자, 이런 식으로 크게 급등세를 보여주는 가운데 다보링크도 연이틀 이 흐름 가운데 쭉 올라가서 지금 무려 30% 이상이나 크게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네, 그럼 다시 한번 테라로 돌아와서요. 자, 이 흐름으로 계속 가다 보니까 그쵸? 굉장히 지금 기대감이 많이 살아있다는 거죠. 지금 무려 대기 물량만 316만, 여러분 이 물량이요, 3연상 7대 물량 나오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의 1151원 충분히 자 3,000원까지도 갈 수 있는 흐름이죠. 다음 주 월요일 자 점상으로 찍고 이제 3연상 갈 거 기대하는 마음으로 준비하시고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사실 테라사이언스가 여러분 특별한 이유 없이도 3연상 갔던 적이 있어요. 하물며 지금 엄연히 초전도체 테마로 지금 엮여 있다 보니까 훨씬 더 크게 갈 수 있는 가능성도 더욱 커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요. 특히 지금 뭐 환기 종목이다 뭐다 하는데 이런 환기가 뭐예요? 자본 잠식될 가능성을 미리 투자자에게 알리는 겁니다. 테라사이언스는 자, 2022년도 이때 말에 287억 순이익 흑자를 기록한 적도 있고요. 자본금이 93억, 자본 총계가 507억입니다. 그래서 887억까지. 그러니까 2022년도 순이익이 287억이에요. 큰 폭 증가로 환기 종목 해제가 기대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특히나 자본금 93억, 자본 총계가 890억, 자본금 대비 8배 이상, 유보율로 큰 폭으로 증가를 해서 자 1019.54%입니다. 보통 여러분 1000% 넘으면 다 우량주로 보고 있거든요. 다른 사람 믿지 마시고 여러분 전자공시와 재무제표만 믿으면 되는 겁니다. 결국은 다시 한번 테라사이언스 가운데 기회가 찾아왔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조급해하지는 마시되 버티는 자에게 다시 한번 기회는 반드시 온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다만 어느 시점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내가 매매를 해야 되는 것인지 궁금하신 분들 계시죠? 앞으로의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거. 특히나 여지껏 테라사이언스를 고점에 물려있다거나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 위해서요. 여러분들 직접 이 정보를 좀 미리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 자리에서부터 다음 주 월요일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모멘텀이라는 거죠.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어서 혼자서 기사나 뉴스를 보고서 아니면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투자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제는 아니죠. 제가 관련 종목의 모든 내용들 함께 공유해 나갈 테니까요. 너무 고민하지는 마시고, 자, 테라사이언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8099-3588 이 번호로요. 테라사이언스의 테라라 보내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이런 정보 공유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대응 방법 그리고 선택과 집중하셔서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테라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무엇보다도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여러분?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확실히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테라사이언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자회사인 초전도체 사업 추가 소식 때문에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바로 자회사가 다보링크인데요. 이번에 사업 목적에 따라서 초전도체 관련 사업을 자, 추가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지금 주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특히 다보링크는 여러분 전날 공시를 통해서 내달 열릴 임시주총에서 이 신규 사업 확대를 이유로 초전도체 사업을 이제 사업 목적에 추가하는 방안을 논의하겠다라고 밝힌 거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사업 목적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냐라는 거죠. 자, 일단은 자, 이런 흐름 가운데 있다라는 거. 바로 초전도체 화합물 제조, 또 판매, 또 초전도체 응용 어플리케이션 연구 개발업, 자, 그리고 초전도체 박막 선재 제조 판매업, 또 초전도체 관련 기기의 제조 판매, 또 초전도 나노 재료를 포함한 첨단 신소재, 바로 시스템의 연구 개발업 등을 더 크게 추가할 예정이다 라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테라사이언스, 자회사인 다보링크 이런 사업 목적 때문에 지금 폭풍 매수에 좀 돌입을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터질 것인지 어느 시점 어느 타이밍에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다만 아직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사실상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요, 워낙 변동성이 심한 장이니 조금 불안하기도 하고 흔들릴 수도 있어요. 도대체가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니까 그 얘기는 뭐예요? 당장에 내가 여기서 사야 되는 게 맞는 것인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 고민으로만 끝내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바로 이렇게 크게 여러분 급등한 자리로부터요. 내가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제 대응을 할 것인지 그 방법, 더 크게 세력들이 개입하겠죠, 여러분. 더 많이 이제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요. 이때 구간에서 충분히 여러분들 소통해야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피드백 받아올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테라사이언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8099-3588번으로요. 테라사이언스의 테라랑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 제가 더 이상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부터 물량 뺏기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정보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한 것만큼 정말 이제 앞으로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 반드시 주가는 어떻게 된다? 상승한다. 왜요? 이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보 받은 이후부터 혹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생각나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오전 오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편한 시간대 따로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확인하고 또 답변도 드리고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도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좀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특히 주말이잖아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 선물 준비를 했는데요. 2월달 가기 전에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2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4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AI, 또 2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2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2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자, 유보율이 지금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100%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는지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2월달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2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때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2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또 따로 했어요. 찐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010-8099-3588번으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찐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쵸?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010-8099 자, 3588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뭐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010-8099 3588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